할렐루야. 오늘 이 귀한 수요 저녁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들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진지하고 좀 진중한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서도 그리고 이 자리에 예배로 나와 있으면서도 혹시 마음 한구석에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을 가지고 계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우리는 종종 우리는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라고 느끼면서도 여전히 우리 속에 허전하고 갈증이 가시지 않는 때가 우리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우리의 목마른 갈증과 채워지지 않는 이와 같은 마음들은요, 여러 문학에서도 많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스콧 피츠제럴드의 위대한 개츠비라는 소설에 보면은 이 소설의 배경이 1920년대 미국 상류 사회를 지칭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개츠비가 부와 성공을 모두 다 넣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채워지지 않는 이 내적 허무와 허기 때문에 비극적인 결말을 맺는 내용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작가는 이 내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나는 그의 엄청난 저택을 둘러보았다. 온갖 화려한 파티와 그가 쌓은 엄청난 부 속에 존재하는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허기와 공허함을 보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많은 것을 소유했는데 거기 속에 채워지지 않는 허무함과 공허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소설이 있는데요. 무라카미 하루키의 노르웨이의 숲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 경제적으로 풍족하고 인간관계도 풍요로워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깊은 외로움과 공허가 여전하다는 사실을 작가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아무리 가까이 가도, 아무리 누군가를 깊이 사랑해도 결국 내 마음에 가장 깊숙한 곳에 있는 공허는 그 누구도 채울 수 없다. 이것은 단지 문학 작품에만 있는 이야기가 아닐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을 5명이나 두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영혼은 여전히 텅 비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남편을 5 둘 때 그냥 아무나 둔 게 아니에요. 고르고 고르고 정말 자기의 만족을 채워줄 수 있는 남편을 골랐는데 그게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게 5번이나 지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여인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오늘 본문과 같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여러분 무엇을 의미할까요? 세상이 주는 만족은 잠시뿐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물이나 인간관계, 지위, 쾌락 등 그 모든 것은 결국 한계를 드러내고 다시 목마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바로 구원과 성령의 은혜, 곧 우리의 근본적 갈증을 씻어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이다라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은 정오 무렵에 물을 길러 나왔다라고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이나 저녁 시원한 시간에 물을 깃던 그 당시 풍습을 생각해 보면 대낮에 혼자의 여인이 나와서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야 했던 아주 그녀만의 마음의 상처와 죄책감이 많이 있었던 인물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이 먼저 그녀에게 말을 걸었고 그녀의 삶을 꿰뚫어 보시면서 이야기하신 거예요. 내가 지금 정말로 목마른 것은 남편이 아니고 세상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 한복판에서도 사실은 이런 보이지 않는 갈급함이 존재합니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신합니다. 주님은 그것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삶 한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내가 주는 물을 마셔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마셔라 라고 우리를 초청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 생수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녀는 흘러넘치는 생수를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그녀가 물 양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달려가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막 외치면서 전도자로 변신했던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그녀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로 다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변화받고 돌아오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인 줄 아십니까? 복음의 능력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복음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우리는 우리가 감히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죄 많고 결함이 많은 존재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감히 바랬던 것보다 훨씬 더 사랑받고 인정받는 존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의 이런 복음에 대한 정의는 그의 저서인 결혼을 말하다라는 이 책에 나오는 문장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의 정의를 그 책에서만 얘기하지 않아요. 그의 또 다른 책에 보면 살아있는 신이란 그 책에도 동일하게 이것이 언급되어 있고 그의 강연과 설교문 곳곳마다 복음에 대한 이 동일한 정의가 항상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감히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죄 많고 결함이 많은 존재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감히 바랬던 것보다 훨씬 더 사랑받고 인정받는 존재다.
사마리아 여인은 죄 많고 부정한 존재라는 이 세상에 낙인이 찍혀 있었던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여인을 무한한 사랑으로 대해 주신 것이고 마르지 않는 생수로 그녀를 채워 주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부족하고 결함이 많지만 예수님 안에서 끊임없이 사랑받고 용납받는 존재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깨닫는 순간 우리의 갈급함이 해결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그의 저서인 하나님을 기뻐하라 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 안에서 가장 만족할 때 우리 안에서 가장 영광을 받으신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 안에 만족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세상의 시선을 개의치 않고 마을로 뛰쳐 들어가서 하나님 안에 충만한 사랑을 사람들에게 막 증거했던 것처럼, 그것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사마리아 여인은 왜 예수님을 만난 직후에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변모했을까요? 저는 이것을 세 가지로 정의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영혼의 갈증이 해소되자 흘러나오는 감사 때문에 복음의 전도자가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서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나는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 내가 능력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복음이 자랑스럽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참된 구원을 맛보면은 그 기쁨이 가슴 속에서 터져 나오는 거예요. 주체할 수 없는 감격과 기쁨이 마음 속에서 흘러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목마른 자가 물을 발견했을 때 와, 여기 물이 있다 라고 외치는 것처럼 영적 해갈을 맛보면 여기 예수님이 계시다라고 자연스럽게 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사마리아 여인은 왜 전도자로 변했을까요? 성령으로 충만하여 증거하게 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그녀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에 예수님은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7장 이하에서도 보면은 그 생수가 곧 성령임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따르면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전도의 동력은 성령의 임재에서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실제로 만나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보여주고 싶은 마음, 막 말하고 싶은 마음, 전하고 싶은 이와 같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왜 사마리아 여인이 전도자로 변모했을까? 세상 것에서 찾을 수 없는 참된 만족 때문에 그녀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많은 것을 누리고도 여전히 목말라 합니다. 재미있는 예화가 하나가 있는데요. 프랜시스 첸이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목사님인데요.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코너스톤 처치를 개척해서요, 15년 만에 6천 명 규모의 megachurch로 성장시키는 아주 놀랍고 능력 있는 사역자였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성장하니까요, 그의 저서도 불티나게 팔렸고요, 그가 가는 강연마다 티켓이 솔드 아웃 되고요, 그를 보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교회로 몰려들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겠어요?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런데 그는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험하려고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설교자 프랜시스 첸을 보러 오는 것일까? 마음에 공허함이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이 불편함 때문에 그는 결국 명성과 안전을 내려놓고 가족과 함께 낯선 곳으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소수의 성도들이 집안에서 함께 모여서 새로운 교회 공동체 WAC인데요, We Are Church라는 이 공동체를 만들었어요. 자신이 없어도, 내가 아니어도 교회가 예수님을 의지해 돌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라고 그는 도전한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할 일은 쉬움과 편안함에 안주하는 것이다. 사마리아 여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남편을 여럿 두었을 만큼 다양한 방식으로 갈증을 달래려고 했지만 결국 만족은 예수님께만 있었던 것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녀는 전도자로 변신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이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적용하면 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 같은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풍성히 넘칠 줄 믿습니다. 첫 번째는 내 안에 영적 목마름을 진단하라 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 안에 영적 목마름을 진단하라. 혹시 성공, 재물, 이 사람들의 인정을 통해서 목마름을 해소하려고는 우리는 하고 있지 않은가? 내 자신을 돌아보고 점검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좋은 대학에 가는 것, 좋은 직장에 가는 것, 잘난 사람과 만나서 결혼하는 것, 이런 것을 통해서 나의 목마름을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돌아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처럼 세상의 것에 기대어 봐도 결국 다시 목말랐던 경험은 없는지 내 스스로를 돌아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셔라. 그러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두 번째는 받은 은혜를 세상에 흘려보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받은 은혜를 세상에 흘려보내라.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그 물 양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달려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증거했습니다. 우리도 교회 안에서만 예수님을 말하지 말고 가정이나 직장이나 학교나 친구들에게 나아가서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프랜시스 챈 목사님처럼 설교자나 프로그램이 아닌 예수님을 직접 만나는 교회를 꿈꾸거나 아니면 그렇게 도전하는 것도 우리 인생 가운데 참 귀중한 것이 될 것입니다. 전도가 꼭 거창하거나 특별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는 예수 안에서 이렇게 달라졌어. 내가 예수를 만났어. 내가 그리스도를 알았어. 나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셨어. 이렇게 진솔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바로 받은 은혜를 세상에 흘려보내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을 의지하며 담대히 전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령을 의지하여 담대히 전하자. 전도하다 보면 때로는 거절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민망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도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성령께서 권능을 주실 때 우리가 비로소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아주 작은 씨앗이라도, 정말 작은 믿음이라도 심으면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자라나게 하시기를 우리 마음 가운데 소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4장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의 초청은 여전히 우리 모두에게도 유효한 초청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참된 해갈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우리가 그 생수를 마시면 더 이상 세상의 것으로 채워지지 않던 갈증이 사라지고 우리의 영혼은 기쁨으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이 전도의 불씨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이 주시는 그 영원한 생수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십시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대로 우리의 영혼이 충만해지고 이 땅의 복음의 능력이 흘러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